초아의 봉사입니다.
행복을 나누는 선순환 활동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봉사는 저한테 모닥불 같은 존재인 것 같아요.
리더스 봉사단의 초대 연합회장을 역임한 류영호입니다.
전국 모범운전자 연합회 충남 태안지회 사무장 김태영입니다.
한국청소년보호연맹 서산태안지회 등 여러 봉사단체에서 활동하고 있는 가금현입니다.
농촌 일손돕기 서산시 불온팜 봉사단 단장 한도현입니다.
고령사회를 이롭게 하는 충남여성연합 아산지부회장 고윤경입니다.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충남지사 상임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정희입니다.
대한적십자사 충남지사 논산지구협의회 송정순입니다.
봉사를 하다 보면 남을 돕는다는 사명감도 있지만 오히려 제 마음이 더 따뜻해지고 행복해지거든요.
봉사는 삶 그 자체인 것 같아요. 그분들의 삶이 조금 더 풍요로워졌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
봉사를 하는 삶이야말로 진정으로 아름다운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
봉사는 제 생활인 것 같아요. 조그만 도움이지만 고마워하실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형제와 같이 가족과 같이 따뜻한 마음으로 영원히 이어가기를 고대하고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자발적인 마음에서 우러나게 하는 게 진정한 봉사라고 생각을 해요.
봉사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한 걸음만 내디디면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봉사를 할 수 있으니까 참여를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또 나은 봉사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합니다.
사랑과 배려의 마음으로 아름다운 삶을 함께 만들어가길 바라봅니다.
모든 봉사자분들 진짜 존경합니다. 그리고 응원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